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친구들 무릎은 계속 움직여주면 돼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오른손, 왼손.
나는야 주의 어린이.
자, 무릎은 계속 이렇게 움직여주면 돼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 주의 어린이.
자, 우리 친구들 누구처럼 기도하고? 자, 진짜 입을 열면서 찬양하나?
입을 열어 감사 찬양 드리자. 멋있는 세상 주신 주께 맘을 열어 감사 찬양 드리자.
맘을 열어.
구원의 선물 주신 주께 여호와 우리 하나님 크고도 높으신 이름 만왕의 왕 되시며 이 땅의 주인 되신 이름을 손뼉치며 기뻐 찬양 드리자.
만왕의 왕 되시며 손뼉치며
멋있는 세상 주신 주께 발구르며 기뻐 찬양 드리자.
발구르며
구원의 선물 주신 주께.
자, 우리 유년부가 노래를 잘 부르나 초등부가 찬양을 잘 부르나 들어볼게요. 입을 열어.
입을 열어 감사 찬양 드리자. 멋있는 세상 주신 주께 맘을 열어 감사 찬양 드리자. 구원의 선물 주신 주께 여호와 우리 하나님 크고도 높으신 이름 만왕의 왕 되시며 이 땅의 주인 되신
만왕의 왕 되시며 한 번 더 여호와
여호와 우리 하나님 크고도 높으신 이름을 만왕의 왕 되시며 이 땅의 주인 되신 이름을 손뼉치며 기뻐 찬양 드리자. 멋있는 세상 주신 주께 발 구르며 기뻐 찬양 드리자.
발 구르면서
구원의 선물 주신 주께.
더 뛰고 싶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한 번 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우리 친구들 서서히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요 손바닥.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아, 친구들 기억나죠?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아는 곡이고, 우리 2학년, 3학년 친구들 이거 기억나요? 되게 익숙한 찬양이죠. 우리 가사에 집중하면서 율동이랑 같이 해볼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친구들 그대로 앉아서 우리 찬양에 집중해보면서 가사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고백해볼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친구들 귀도 손, 귀도 눈 해주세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저희들과 동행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지켜주셨다가 오늘 이 거룩한 주일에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살면서 지은 저희들의 죄들을 용서하시고 이 시간 깨끗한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저희 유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가정 가운데 늘 함께 하셔서 주님께서 주인 되시는 믿음의 귀한 가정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주님을 경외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며 자녀를 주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양육할 수 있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영상으로 예배드립니다. 저희들의 믿음이 나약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어렵고 힘든 시기일수록 더욱더 주님을 붙들고 기도하며 믿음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때 지혜와 능력을 더하셔서 귀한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듣는 저희들의 삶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같이 큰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 다 같이 외쳐볼게요. 시작! 주일에 함께 모여 예배해요. 친구들, 일주일은 몇 요일로 되어 있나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7개의 요일로 되어 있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일요일을 세상 사람들과는 조금 다르게 불러요. 뭐라고 부르나요? 그래요. 주일이라고 불러요. 우리가 일요일을 주일이라고 부르는 이유, 작년에 낙지복음을 통해서도 간단하게 알려줬었는데 우리 친구들 다 기억하고 있나요? 교회에서는 왜 일요일을 주일이라고 부를까요? 우리는 왜 주일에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걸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계속해서 십계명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어요. 친구들, 십계명 중에 네 번째 계명이 뭔지 아나요? 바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이에요. 안식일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나요? 안식일이란 모든 하던 일을 멈추고 쉬는 날을 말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은 단지 일하던 걸 멈추고 쉬고 놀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일주일 중에 일곱째 날은 안식일이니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라는 의미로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실 때 6일 동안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거기에 사는 모든 것을 만드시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쉬셨어요. 즉 이날에 안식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친히 안식일을 다른 날과 구별하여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이 하셨던 것처럼 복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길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안식일이 되면은 하던 일을 모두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여 예배를 드려야 해요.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드리는 거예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를 기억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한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는 것이기도 해요. 우리 신명기 5장 15절 말씀 같이 읽을게요.
시작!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신명기 5장 15절 말씀. 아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마다 그들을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구원해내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배드렸어요. 이처럼 안식일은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을 기억하며 지키는 날이에요. 그런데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던 안식일이 우리가 지금 지키는 주일과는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구약의 안식일과 오늘날 주일은 날짜는 다르지만 그 의미는 같아요. 바로 신약의 예수님을 통해 그 의미가 연결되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구약의 안식일 제도는 비로소 완성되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구약에서 예언되었던 새로운 창조와 인간의 구원이 완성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신약시대 교회는 구약의 안식일의 정신을 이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인 일요일을 거룩한 주님의 날, 즉 주일로 지금까지 지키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주일에 모여 예수님의 부활을 기억하고 구원의 복음을 선포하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실천했어요. 우리는 어떠한가요? 우리는 월화수목 금토 6일 동안은 열심히 공부하면서 내게 주어진 일들을 해요. 그리고 주일에는 교회에 나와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비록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영상으로 예배 드릴 때도 많지만 우리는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모여 지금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일에 함께 모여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으세요. 또한 예배를 드리면 우리의 마음도 기쁨으로 가득 차는 것을 경험해요. 왜 그렇냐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로 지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자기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특별하게 창조하셨고 사람과 함께 교제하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려고 사람을 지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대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큰 기쁨을 누릴 수가 있어요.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여 예배드리는 주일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안식일, 즉 주일이 사람을 위해 주신 하나님의 선물임을 말씀하셨어요. 우리 마가복음 2장 27절에 예수님의 말씀을 같이 읽을게요. 시작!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마가복음 2장 27절 말씀. 아멘. 이날이 선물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자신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과 쉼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신 예수님을 기념하면서 그 사랑을 우리도 실천해야 해요. 혹시 우리 친구들에게는 주일을 주일답게 지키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나요? 주일마다 같이 놀자고 하는 친구, 토요일 밤늦게 하는 재미있는 TV 프로그램 등 주일 예배를 거룩하게 지킬 수 없게 만드는 것들이 있나요? 혹시 주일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들이 친구들 마음속에 있지는 않나요? 주일에 교회에 가기 싫은 마음, 친구들에게 교회에 다닌다고 말하기 부끄러워하는 마음 등 그 밖에도 친구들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유혹과 시험이 찾아오면 주일 예배를 지키기가 힘들어져요. 그러나 세상 그 어떤 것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보다 좋을 수는 없어요. 세상이 주는 기쁨은 잠깐이지만 예배가 주는 기쁨은 영원하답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다스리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통해 진정한 기쁨과 감사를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주일에 참 주인 되시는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겸손히 기도 무릎, 간절히 기도손, 집중해 눈 감고 전도사님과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안식일의 완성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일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는 거룩한 주일을 우리가 지키기를 원합니다.
주일 예배의 소중함과 기쁨을 깨달아서 주일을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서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킬 뿐만 아니라 나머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도 예수님의 모습을 닮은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